안녕하세요. 난초랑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산행을 왔는데요. 아, 집에서 나올 때부터 졸려 죽겠네. 아, 왜 이렇게 졸리죠? 날씨는 너무 따뜻하고 산에 들어오자마자 모기들은 아이고 이 피 빨릴 놈 왔네 라고 아주 환장하고 달라드네요. 일단 오늘 또 밭자리에 왔는데 뭐라도 하나 나와 있으면 쓰겠네요. 잠시 후에 영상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에 올라오니까 난초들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여기 이 산지는 무늬단엽이 나오는 밭자리입니다. 아, 그런데 생강근이 새로 나온 개체들이 없는 것 같아요. 생강촉들이 안 보입니다. 가을 신화나 올 생강촉이나. 하여튼간에 비슷한 개체라도 캐면은 자료사진이 올라갈 겁니다. 못 캐면 안 올라가고. 조짐이 썩 좋지는 않지만 일단 탐란을 열심히 해 볼게요. 이게 그물 뭐 이거 먹는 버섯이었던 것 같던데 아닌가? 그물 뭐 흰색이 먹는 건가? 망이? 아, 하여튼간 버섯이 상당히 이쁘죠.
하하, 밭자리에 무엇이 나와 있기는 있는데 여기는 이런 삐리리한 개체가 변 발전을 많이 하는 데라 맞는 것도 같은데, 어휴, 이 모기 떼들. 뿌리가 닭발이면 종자가 맞고, 아니면 채란했다가 아니면 다시 묻어두고 하겠습니다. 닭발일 겁니다. 아니면 말고 닭발이겠죠? 아주 예리한 눈으로 여기 키신풀, 머리카락 풀 속에, 이야, <laughs> 정말 어이가 없네. <laughs> 이거 뭐야? 호가 하나 있네요. 호. 한 입장인가? 이쪽에도 문이 들었네요. 와, 세상에. 세상에 이런 일이. 대단싸다 난초랑. 와, 꼰탕 치는 줄 알고 그냥 산지를 이동하려고 내려가고 있는데 난초가 대주가 몇 개 보이길래 <laughs> 참말로 어이가 없네. 와, 호입니다. 호. 오, 시원하게 들어갔네요. 어찌겠든 간에. 압성으로. 압성호. 아하, 압성호를 하나 했으니까 오늘도 일단 꽁탕은 면했네요. 야, 그런데 날도 이렇게 덥고 습도도 좋고 땅에 습기도 있는데 생강근이 아직 나오지를 않네요. 지금쯤이 막 나와야 되는데 겨울에 아마 잦은 비로 생강근 눈 떠 있던 개체들이 아마 다 얼어서 녹았나 봅니다. 생강근이 나오려면 좀 시간 좀 걸릴 것 같네요.
산지를 이동해서 산반 밭자리로 가보고 없으면 안 되는데, 그래도 일단 오늘 압성호를 하나 했으니까 일단 산지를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동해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뿅. 2차 산행지에 와서 서산반이 하나 보입니다. 너무 작아서 이거는 그냥 덮어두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서산반 맞겠지? 일단 이거는 덮어두고, 방금 뒤에 서산반으로 보이는 개체 하나하고, 야, 아직은 생강근이 어리네요. 얘는 일단 무늬는 없는데 비를 한번 맞아야, 제대로 맞아야 생강촉들이 성장을 하겠네요. 낙엽 속에 생강촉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산반은 없네요. 아직 어린 것도 있지만은 아직 비가 한번 맞아야 난초들이 보일 것 같습니다. 아직은 낙엽 속에가 있어 가지고 안 보입니다. 다 긁어볼 수도 없고 저만 아는 밭자리라. 어이구 어이구. 아직 산반은 보이지를 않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